안녕하세요. 좋은집 이화티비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직동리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자리한 특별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드론으로 바라본 이곳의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죠? 이 주택은 목조주택으로 지어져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난방비 절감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현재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지만 곧 상수도 설치가 예정되어 있어 더욱 편리한 생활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드넓은 마당은 물론 탁 트인 조망이 여러분의 눈을 즐겁게 해줄 것입니다. 이곳은 사계절 내내 다채로운 풍경을 선사하며 집 바로 옆에는 신선한 채소를 직접 키울 수 있는 넉넉한 텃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직접 가꾼 채소로 건강한 식탁을 꾸릴 수 있는 기회 놓칠 수 없겠죠. 본 주택은 대지면적 백 평에 연면적 서른세 평으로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십오일에 사용 승인된 튼튼한 목조주택이며 거실 기준 남향으로 하루 종일 따스한 햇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차는 한 대 가능하며 입주 가능일은 협의 가능합니다. 자연 속 힐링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매물이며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좋은집 이화티비는 전원주택 전문 부동산으로서 직접 발로 뛰며 신중하게 매물을 선정하고 정확한 정보를 담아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성 공인중개사의 세심함과 꼼꼼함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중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앞으로도 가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집 이화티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